자, 918번입니다. AB 두 지점 사이 거리가 1km이다. 자, 미란이는 A 지점에서 초속 3m로, 성경이는 B 지점에서 초속 7m로 동시에 마주보고 달리기 시작했다. 자, 미란이와 성경이가 몇 초 후에 A 지점으로부터 몇 미터 떨어진 곳에서 만나는지 구하시오. 자, 지금 자, A, B가 있고, 자, 미란이가 A 지점에서 가고요. 성경이는 B 지점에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둘 사이 거리가 1000m예요. 1000m. 1km니까. 자, 둘이 만났다라는 것은 뭐 여기서 만났다 치겠습니다. 자, 둘이 만났다라는 것은 둘이 간 거리의 합이 이 1000m가 돼야 되죠. 거리의 합이 1000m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럼 X초 동안 갔다. 자, 그럼 미란이는 초속 3m로 갔다 그랬으니까 3 곱하기 시간, 자, 속력 곱하기 시간 했죠. 이게 미란이가 간 거리입니다. 자, 성경이는 초속 7m로 갔다 그랬으니까 시간은 똑같이 x초니까 7x입니다. 둘을 더했을 때 1000이 돼야 돼요. 자, 더하면 10x죠. 10x가 1000입니다. 그죠? 자, 10으로 나눠주면 x는 100이 되죠. 자, 100초 후에. 자, 100초 후에 만나게 됩니다. 100초 후에. 자, 근데 문제에서는 이걸 물었죠. 자, 만나는 곳은 A 지점에서 몇 미터 떨어진 곳이야. 그냥 이 거리를 묻고 있습니다. 자, 미란이가 간 거리를 묻는 거죠. 자, 미란이는 속력이 3이고 X초, 그냥 100초 동안 갔으니까 300m를 갔습니다. 그죠? 바로 이 길이가 300이 되겠습니다.